안드님 어디 계시지? 저기 있구나. <laughs> 뭐예요?
뭐야 저거?
안드님 뭐예요?
이겨. 오! 와!
주면 되니까 효율이 짱 좋아.
아, 그렇긴 하겠네. 근데 저 그거 쓰려 했는데? 컴백 매직.
레어 포션도 나쁘진 않아. 어차피 짤짤이 힐은. 와!
네.
뭐야 이거? 아, 그 현상. 로딩창 깜빡거려요. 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아니, 그니까, <laughs> 약간 눈 아프게 막, 이제 그거 시작할 때 화면이랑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와, 이거 또 뭐 긴장하지 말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더 이상 적수는 없다.
좀 버려줘.
함정.
30초 남았습니다.
설치.
한 명 텔포고. 두 명 다 텔포다.
둘 다 텔포.
거의 가망이 없긴 하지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?
와, 이거 도깨비 포스트네? 수고로. 힐한 적이 없어서 몰랐는데.
오?
아!
어?
좋아!
<laughs> 이겼다, 이겼다. 아.
바꾸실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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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충격 화살.
어? 이 새끼 위에 무조건 위에서 나온다 이거.
충격 화살이다.
Wait a minute.
저기 보인다.
오, 뒤질 뻔했어. 나이스! 오케이. 60쪽 하나?
시야 확보 중.
그러니까.
어허.
어, 이거 맞네.
나이스. 시선만 끌어주기.
어림도 없이.
어우, 탔다.
텔포 땄다. 나이스.
여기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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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
나이스! 스파!
아이고, 여기 있다! 후후!
이거 여기 샷건 절대 못 이기지. 와봐. 와봐. 나 여기 있어. 어림도 없지, 스파.
아, 이거 A를 막아야 되는데. A 회수 가는 쪽을.
온다. 이거 근데 질 수가 없어요, 샷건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샷건이라 질 수가 없어, 이거. 아! <laughs> 아, 좋았다, 진짜. 이래서 쇼티 씁니다. 쇼티 3kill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뛰어!
뭐 풀죠, 뭐 풀죠, 뭐 풀죠, 뭐 풀죠?
클럿!
아! <laughs> 아!
컨디션이 별로라고? 걱정 마. 분명 너도 쓸모가 있을 테니.
쓰임새가 있었어요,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 끝이다.
30초 남았습니다.
잠재웠다.
뒤에 뒤에 뒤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
쿵쿵쿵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화장실에서 쿵.
날아볼까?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지역 시야 확보. 찾았어. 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 계속 밀어붙이는 거야.
공수 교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78 때려놨어.
그림자 소환.
왼쪽에 있어요.
아, 형!
클러치.
깨비 깨비.